드디어 한국 갑니다. 지금 비행기 탔고요. 진짜 오늘도 우여곡절 끝에 비행기를 탔어요. 작은 해프닝이 하나 있어가지고 와, 온몸에 땀이 얼마나 뛰었는지. 어쨌든 잘 해결된 것 같아요. 지금 캐리어에다가 보조 배터리를 넣었는데 원래 넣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다시 찾고 싶다고, 다시 캐리어 찾아서 빼고 싶다고 했더니 어렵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내 짐에 혹시 문제 생길까봐, 한국에 짐이 안전하게 도착하지 못할까봐 불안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여튼 항의하다가, 한국은 엄격하게 안 되잖아요. 근데 여긴 또 되기도 하는 거예요. 일단은 통과했으면 문제 없는 거라고, 잘 도착할 거라고 말하니까 도착하겠죠. 아, 몰라. 아무튼 그것 때문에 좀 고생하고, 그리고 공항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3시간도 더 넘게 한 3시간 반 전에 왔는데 겨우겨우 간신히 비행기 탔어요. 진짜 한 1, 20분만 늦어도 타기 힘들 뻔했어. 아무튼 저는 지금 보고타이고 캐나다 토론토를 경유해서 한국에 갑니다. 토론토에서 24시간 layover 하게 될 거고요. 아마 밖으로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. 나갔다가 들어오면 다시 또 입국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까다로워지거든요. 지금 코로나 PCR 검사 이런 문제 때문에 그냥 밖에 나가지 못하고 공항에서 <laughs> 24시간을 버텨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나가기 힘들 것 같아요. 아무튼 토론토 잘 도착해서 다시 또 찍어보겠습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 잠도 못 잤어요.